자, 겨우 도착했는데 눈이 오네. 오늘은 소세지 낚시를 계획하고 왔는데 소세지 낚시를 한번 해볼까 하고 왔어요. 루어로는 항상 잘 나오기 때문에 오늘은 소세지 낚시 할 겁니다. 아이고, 자, 오늘도 신진도, 신진도에 또 왔습니다. 방금 도착했는데 눈이 좀 내리네요. 눈이 좀 오는데 이왕 왔으니까 또 해봐야죠. 딱 도착하니까 눈이 이렇게 오네요. 안흥 쪽에서는 조금 오더니 밑지역에서는 아예 안 왔는데, 태안 들어서도 안 왔는데 딱 여기 안흥역, 안흥항 있는데 지금 오니까 눈이 오기 시작하더라고요. 자, 요새 계속 요즘 계속 루어로만 여기서 잡아냈죠. 자, 오늘은 소세지 낚시로 할 겁니다. 오늘은 루어는 어차피 잘 나오는 거 아니까, 루어로는 어차피 잘 나오는 거 아니까 오늘은 소세지로 소세지로 달려가 보자. 어차피 루어도 잘 나오고, 저는 좀 방금 도착했으니까 부지런히 좀 채비해야 될 것 같아요. 부지런히 좀 채비해서 가보자고요. 또 소세지 낚시로는, 아이고, 아다. 혼자, 혼자 오면 짐 때문에 짐 내리고 뭐 설치하고 하면 한 시간이에요. <laughs> 왔어. 뭐야? 아, 한 마리 왔다. 오, 씨앗으로 우럭이가 올라오네요. <laughs> 맞죠? 자, 이십오. 좀 넘어. 이십팔? 이십팔? 이십팔이 되겠죠? 아, 왔다, 왔다. 아싸! 오, 온다, 와! <laughs> 아따, 씨앗 좋다, 이놈은. 이놈 씨앗 좋아, 사장님. 씨앗 좋아. 아따, 쓸만한 사이즈 올라오나 보다. 에이, 겨우 이십, 이십팔이나 될게 안 되겠다. 아싸! 아따, 올라온다. 어메, 이거 뭐야? 아이고, 뭐, 이거, 오메. 아따, 짤짤하다, 짤짤해. <laughs> 야, 이것도 먹, 먹겠다고 왔네. 오, 망고가 물었어요. 아씨. 뭐가 물었나 했네. 아, 뭐야. 아, 망고가 물었어요. <laughs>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네. 자, 아, 사자 망둥이. 아씨. 뭐가 이렇게 물었나 했네. 아, 나 어이가 없네. 에? 어디요? 오, <laughs> 오, 그래도 마도 와서 첫 수네, 진짜. 야, 이, 지렁이, 지렁이보다 좀 크네요, 그래도. 그래서 십 센티미터 되네. 어, 어, 뭐야? 던지면 나와버리네. 에?
줄 잡으려고 하는데.
<laughs> 예. <laughs> 어, 야. 오. 에? 묵직해요? 야, 그 자리 놀래, 그거 우럭자리 같은데? 아, 나도 원투를 그냥 때려놔야 되나? 아. 아, 발이 너무 씨갖고, 다운샷이 안 돼. 오, 우럭. <laughs> 그래, 우럭 올라오네. 에?
하다가 하는 것들 다 그, 그 자리에 있으니까.
예. 딱 그 자리가 사람이 다른 자리야. 우리가 내가 그 당긴 방향이에요. 다운샷에도 글로 당겨요. 아, 딱 근데, 오. 그래, 이십 분 된다. 이십 분 넘어가네, 해도. <laughs> 아, 이 추운 날 그래도 잡아내신 게 대단하네요.